안녕하십니까. 이군단 직할부대 쌍용 특임대 병장 김태형 전역을 명받았습니다. 충성! 어, 일단은 어, 저는 군대 오고 난 후 어, 몸과 마음을 다시 한번 어, 생각하고 잡는 그런 시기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제 몸과 마음을 다시 만들었고 하루빨리 아미들에게 달려가고 싶습니다. 어, 이렇게 군대를 기다려주신 아미 여러분들한테 정말 감사하다고, 정말 진심으로 정말 감사하다고 얘기를 드리고 싶고, 일단은 아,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은 저희가 정말 멋있는 무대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김남준 병장도 말했다시피 지금 저희 부대에도 어, 저희, 저를 많이 챙겨주신 간부님들 그리고 용사들 아직까지 남아있는데 어, 다치지 말고 어, 안전하게 훈련해서 음, 무사히 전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어, 저희 쌍용 군사경찰 특임대, 군사경찰 대테러 특임대 정말 간부님들, 용사들 정말 잘 챙겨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어, 저는 사회에 나가서 어, 좋은, 정말 멋있는 그런 사람으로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성!